밖에?
아, 그럼요.
뭐예요?
한번 해볼까요?
위험하다.
네.
그 나라를 놔두고.
Yes.
그쵸. 마마는 이제 영어니까. 뭐예요?
네?
어머.
뭐라고요? 네.
어,
음, 잘 들려.
어, 조기 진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기지는 못할 것 같은데, 비길 순
아,
오늘 머리가 굉장히
있어도. 음.
마마,
그리마이
매?
아, no.
했으니까 출근 중에
음.
매합.
마스 때가 더 귀여웠던 것 같아.
아, 근데 매합보다 마마라고 해야죠.
진짜 힘이 많이
제가 마마를 할게요.
원위 기육.
그래서 마마라.
음. 네. 아니요, 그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니에요.
아, 한,
네.